나온 거.
안녕하세요, 성우예요.
드디어. 아, 진짜 뜯고 싶어 죽는 줄 알았어.
어, 왜 카톡 선물하기에 사셨죠?
왜냐면 특전 때문에 그
어떤 특전이 들어있어요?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나도 모르게 할 뻔. 자, 다들 외쳐. 한태산, 아니 같이 하라고. 한태산, 한태산, 원해요, 원해요, 원해요. 기훈아, 기훈아, 기훈아. 원해요, 원해요, 원해요. 리우도 나와야 돼. 왜냐면 너 것도 있기 때문에.
제발 하나만 나와라.
안에 또 티에스를 입었고. 아니 뭔가 이렇게 입어가지고 약간 잘 나온 것 같은 거야. 그래가지고 안 입을 수가 없었어.
다 입어야지.
일단 이 특전부터. 짜잔! 이거를 너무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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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기대된다, 기대된다, 야! 짠!
잘 나왔네.
오, 리우.
<laughs> 빨리 줘. 빨리 줘.
오? 오?
야, 나 리우 처음 봐.
어, 태산이가 왜 여기 있지?
응?
다음 명재현 차례 아닌가?
얘 태산이 잘 나왔네.
아, 근데. 아, 너무 예쁘다! 야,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근데 설마 명재현 사라진 건 아니겠지? 순서가 잘못돼 있는 걸 거야.
응?
아, 명재현 여기 있네. 오, 야, 명재현 잘 나왔는데. 다음. 이한이. 오. 이한이 다음은? 와, 존나 귀엽다. 아니, 곰돌이가, 곰돌이가, 곰돌이가 예쁘다. 아, 귀여워 죽겠네, 이씨. 아주 만족스럽군. 진짜 너무 예쁘게 나왔고.
난 개인적으로 한태산이 더 잘 나온 것 같아. 명재현 잘 나온 것 같아.
한태산, 그치? 한태산 진짜 잘 나왔지? 내가 다섯 장 사고, 이 친구가 한 장 사고. 손톱으로 어떻게 안 뜯기나? 저희 집에 칼이 없어서 그 눈썹 칼을 갖고 왔고요. 자, 한번 이것부터 뜯어볼게요. 누굴까? 어, 이한이 버전이에요.
그냥 하나씩 그냥 다 까둘까? 귀찮으니까 하나하나씩 까기.
야, 있잖아 노래 너무 좋더라. 이거는 성호. 있잖아 노래 개좋음.
랜덤 먹기 싫어가지고 여섯 장 다 사는 거 봐.
태산이 너무 예쁘다. 아, 나 이 컨셉이 제일 예쁜 것 같아 진짜로. 이 태산이한테 완전 그냥 개찰떡. 아, 귀찮다.
설레는 거 아니야, 너 원래?
아, 아직은. 어, 리우.
너무 귀여워.
명재현. 음, 잘 나왔음. 그렇다면 이것은 운학이겠네. 와, 근데 이거 약간 스릴러 같다.
잘 나왔.
스릴러. 약간 미스테리물?
미스테리잖아.
아, 그래? 어, 이거 뜯겨 있어요. 뜯겨 있어. 하지만 괜찮습니다. 나이순부터 해볼까? 나이순으로? 일단 성호 거부터 볼게요. 뭐 어떻게 뜯는 거임 이거? 요렇게 요렇게 그냥 열면 되고요. 요렇게. 여기에 포카가 있거든요. 포카 일단 따로 빼둘게요. 뭐야 이건?
아니, 포카는 근데 그 멤버를 넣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내 말이 이걸 랜덤으로 넣냐? 이거 무슨 이상한 판때기 같은 거 있고 이거 뭐 어디다 쓰라는 거임? 암튼 아니 이게 엄청 예쁘더라고. 이 작은 씨디.
그니까.
야 근데 이거 머리를 뚫어놨는데 이거? 귀를? <laughs> 귀를 뚫어놨음. 안녕하세요, 성호예요. 그리고 이거는 종이 어? 오! 약간 이렇게 아코디언처럼 되어 있어요. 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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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
왜 그, 장난치지 말고 사, 사진을 보여주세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이렇게 성호가 잔뜩 있답니다. 이거 이렇게 찢어가지고 써도 되겠다.
누가 그걸 찢어?
나. 어, 뒤에 글자가 적혀있고. 아, 노래가 적혀있는 거구나. 옆집 미스터리 건문을 들려 랑랑랑랑랑. 이 노래 좋아. 성호. 예쁘네요, 성호. 다음, 리우. 이거 근데 다 뜯어야 되나? 그냥 포카만. 아, 리우는 보여줘야 돼. 이거 씨디.
너무 귀여워.
예쁘다.
고마워.
리우 사진. 이거 구매해서 보세요. 너는 봐.
<laughs> 음.
너 거니까. 나중에 자세히 보도록 하세요. 아 근데 이한이 거 뜯고 있거든? 근데 이한이 거 이거 진짜 너무하지 않냐? 이한이 너무 조그맣게 넣어놨어요. 짜증나게.
이 안에 프레임 봤어? 뒤에.
어 봤어. 약간 시력, 시력 테스트 아니냐고 그거.
이 운학이 나온 거.
엥? 이거 명재현 건데 명재현 얼굴이 없어요. 뭐 분위기긴 한데.
명재현.
운학이! 오 완전 스릴러 스릴러 아니 미스테리 암튼 그런 거 뭔지 알지? 야 예쁘다. 아니 근데 운학이도 귀를 뚫어놨냐?
음.
예쁘다. 얘도 귀 잘렸다.
아, 그래도 얼굴은 보이네.
와 야 근데 분위기 미쳤다. 나 이거 나중에 씨디플 넣어볼래. 어디다 붙여놔야겠어 이거는.
그냥 그 네 뒤에 벽에 다 붙이세요.
그럴라고. 첫 번째 포카.
이리요, 이상형, 이상.
저 이거 진짜 갖고 싶었거든요. 와, 저 진짜 어느 정도로 갖고 싶었냐면 만약에 만약에 나오지 않는다라면 앨범을 또 살 생각이었어요. 아 어쩜 이렇게 집을 잘 찾아오는지. 이 기특 강아지. 혹시 이 옷의 힘일까? 어?
태산이야?
김운학 한 장 더. 만약에 리우 안 나오면 이거 한 장 줄게.
좋긴 한데 그런 슬픈 소리 하지 마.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우와 아니 어떡해 김운학의 축복이 끝이 없네? 야 근데 이렇게 되면 무조건 한 명은 없다는 거 아니야? 야 설마 유군학?
괜찮잖아.
설마 유군학?
똑같으면 네 장.
이한이. 귀엽네. 예쁘다. 아 근데 이한이가 햇빛에서 눈을 못 뜬다는 말이 뭔지 알 것 같아. 이거 눈을 잘 못 뜨고 있어. 역시 자연광이 예쁘긴 하지. 아 그래도 중복은 아니잖아. 중복 아니면 정말 갈망하던 거 원, 어, 어, 얻었고. 자 이번에는 누구일지? 아니 아니 나 이번에 운이 왜 이렇게 좋아?
이거 진짜 예쁘다.
아니 이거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로 미쳤죠 이거. 아니 야 이 권력 뭐야? 다들 박수! 이제 두 장 남았어요. 리우가 나와야 되는데.
어떡해! 아, 진짜.
야, 장난 아니야.
사문학 뭐야? 사문학 뭐야? 사문학 뭐야? 권력 있다. 야, 야, 마지막 장에 기대를 걸어. 있을 거임, 있을 거임. 걱정하지 마셈. 볼게요. 아. 성호. 야, 어떡해. 성호 예뻐요. 예쁜데 엄청. 친구가 리우 포카를 갖고, 아, 어떡하냐? 예, 일단 운학이 한 장 줄게.
최선을 다, 다, 어, 음, 어.
아, 그니까 예쁘거든요? 예쁜데 운학 리우 하나씩까지는 어 이거 토끼 모자 쓴, 아 그 곰돌이 모자 쓴 리우랑 강아지 털 날리는 운학이랑 좋다야. 어떡해. 내 잘못은 아니긴. 야, 코즈한테 따져라잉. 아, 나 운잡인가 봐.
한태상 안 나왔어. 막, 걔 어, 엄청 화가 났겠지?
아니야 아니야. 나는 모든 멤버를 사랑하기 때문에 화 같은 건 나지 않지. 야, 그래도 운학이 너 이거 엄청 갖고 싶어 했잖아.
그치.
오늘의 앨범깡은 이렇게 끝이 났고요. 전 원하는 멤버를 다 얻어서 정말 행복하지만 제 친구는 어떻게 해야 할지 좀. 친구야, 화이팅! 요렇게 우리 운학이가 길을 너무 잘 찾아오네. 지금 친구가 앞에서 노려보고 있어요. 무서워 죽겠어요. 들어가긴 하는데. 어, 된다.